안녕하세요. English City의 소병남입니다. 요즘 밴드가 대세인데요. 밴드에 대해서 오늘 김재근 선생님 모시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아, 요즘은요, 예전에는 블로그라든가 이런 걸로 많이 했었는데, 아이, 밴드가 보통이 아니죠.
네. 음흠. 밴드, 그러니까 네이버밴드 말하는 거죠?
예, 네이버 밴드를 말하는 거죠. 지금 밴드는 기본적으로 예전에 블로그에다가 사람들의 생명을 넣는 느낌이 들어요. 어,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가입을 하고 사람들하고 일정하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사람들 만나고 싶기도 하고 또 만나보면 거기서 인연이 되어가지고 여러 가지요.
음흠. 어허. 음흠. 어. 밴드.
예, 참 좋은 거죠.
<laughs> 끈 만드는 거예요, 끈 만드는 거.
<laughs> 그래서 해시태그 해가지고 자기들이 이야기하고 싶은 걸 올리게 되면 그에 대해 반응이 즉각적으로 오는 것.
<laughs> 네. 음흠. 아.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상호 이 작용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음흠.
이,
그러면 선생님, 그 해시태그를 한다는 게 뭐죠?
아, 그거 우리가 우물정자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영어 문법 그러면 영어 문법 치고 자기가 올리면 되는 거니까 아, 자동으로 어떻게 파일이 정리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음흠. 아. 그러면 해시태그를 해서 예를 들어 문법, 그럼 문법을 치면은 해시태그 된 그 부분만 뜨겠네요.
그렇죠. 이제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또 찾기 기능도 있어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 이 그 동명사하고 투부정사 차이점이 뭔가?
어. 음흠. 네.
그러면 그걸 치게 되면 다른 사람이 올렸던 게 그게 바로 뜨게 되는 거죠.
음흠. 아, 상당히 진화했네요.
예. 그리고 나서 자기 의견을 거기다 쓰게 되면 즉각적으로 또 그 올린 사람이라든가 다른 사람한테 알림 기능으로 가게 되는 거죠.
아, 네. 요즘에 대세네요, 그러면.
그렇죠.
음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모이게 되면 그게 기가 막힌 빅데이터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 아, 보통은 빅데이터라는 것 자체는 양이 많은데 분류를 잘해야 되는 건데 그 분류가 해시태그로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데이터를 모아서 또 따로 한 사람이 또 정리를 해갖고 또 올리죠.
음흠. 음흠. 네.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은 다시 그 특정한 부분에 대한 정리하게 하고 올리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또 들어와서 보게 되는 거죠.
음. 네. 아, 늘 이렇게 이 선생님께서 좋은 정보 주시고 진짜 앞서가시는 모습을 보면 늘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laughs> 아, 네, 고맙습니다.